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838번째 강의로 비겁과 식상 차이, 외향과 내향의 본성이라는 제목으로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미래학 강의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내용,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오고 있는 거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양이라는 것은 여러 적용되지 않는 모든 곳이 없습니다만 인간 본성이나 인간의 성격을 구분하는 데 있어 가지고도 이 음양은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음이라는 어떤 속성은 우리가 다 잘 아는 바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정지해서 움직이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정지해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내면을 향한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 내향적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내향의 의미를 지닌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양의 본성이라는 것은 움직이는 겁니다. 움직이고 작동하는 데에 본성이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바깥을 향하니까 외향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향과 외향, 양과 음, 음과 양의 방향이 다르다. 안으로 보느냐 바깥을 보느냐 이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문명의 본성을 보면은 동양의 문명은 오리엔탈 문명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리엔탈이라는 것은 터키를 기반으로 해서, 터키를 기점으로 해서 동쪽 부분을 이야기하는 이게 오리엔탈입니다. 그래서 이 오리엔탈 문명이라는 것은 정신적인 내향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정신적이고 방향 자체가 어떻게 이 시선의 방향이 안을 향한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 부분 그 대중적인 다수를 상대로 하는 다수의 의미를 지닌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이게 바로 음의 본성을 지닌다. 왜냐하면 다수라는 것 자체가 응축되는 과정 속에서의 이 깔리는 부분이 많으니까, 저변이 많으니까 이게 음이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서양의 문명의 어떤 기준은 옥시덴탈 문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즉 말하자면은 팽창적 외향성을 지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팽창적 외향성을 지니면서 서양의 문명의 특징은 개인적인 것이다, 개인적 성향을 지닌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다수가 아닌 외톨이, 개인적인 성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가볍고 움직이기가 쉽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많이 움직일 수는 없는 겁니다. 혼자 움직이는 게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양의 본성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양의 본성을 지향한다. 이게 서양의 문명은 그런 패턴을 지닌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동양과 서양의 차이가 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것이다 하는 점입니다.
우리가 이 대부분의 어떤 기술이라든지 그 다음 이제 어떤 문명에서의 어떤 그런 출발점은 항상 이 개발과 시작은 항상 동양권에서 일어났습니다. 동양의 문명권 속에서 뭔가가 발견이 됐습니다. 뭔가가 발견이 되고 수학이라든지 과학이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기술의 응용이라든가 활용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서양의 문명권에서 다 일어났습니다. 그것을 좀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운용하고 활용하는 것은 서양 쪽에서 다 일어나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음과 양에서 내향적인 부분에 있어서 만들어내는 건 만들어내는데 그것을 먼저 이게 응용하고 활용하는 기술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서양이 더 동양보다 더 유리하다. 본성 자체가 더 유리하다. 만들어내지는 못하지만은 잘 쓰는 것은 서양이 더 잘 쓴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현대 문명이라는 것은 서양의 문명입니다. 서양에서의 이 문명이 현대 문명을 이끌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현대 기술 문명의 특징이 그렇기 때문에 예외 없이 외향성을 위주로 합니다. 이 외향성이라는 것 자체가 시장성을 바깥을 향해 나가는 것입니다. 뭔가를 자꾸 추구해 나가는 것, 정말 이익을 위해서, 이익을 얻기 위해서 자꾸 바깥으로 나가는 것, 이게 시장성을 확대하는 우리가 대표적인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그러한 우리가 모든 지금 현대 사회에서의 모든 교육의 기준이라든가 인성의 기준 자체가 어디 두느냐, 이게 뭐 모든 환경에 적응의 유도를 끄집어내는 것은 전부 다 외향성에다가 방점을 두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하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 바깥을 향하는 쪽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해양 문명권에서 이 문명을 주도했고 시작했고 주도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현대 기술의 한계가 서서히 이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현대 기술의 한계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정보화 기술이라든가 이런 단계로 넘어오면서 서서히 문제가 되는데, 이게 이제 개인적인 활동이 이제 서서히 제약을 받기 시작합니다. 혼자서 이게 잘했는데 혼자서 잘 못하는 상황까지 오는 겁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혼자서가 아니고 다수가 참여해서 책임과 혜택을 공유하는 이러한 시스템으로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변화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서양의 어떤 그런 개인주의적인 개인화 이런 것들이 첨단 기술적인 환경에 있어 가지고는 상당히 적응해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혼자서 그러한 기술을 다 잘할 수가 없다, 이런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 첨단 기술이라는 것 자체가 자기 혼자의 영역으로서 다 평정할 수가 없는 부분이 된다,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팀워크로서 부분 부분을 같이 해나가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동 참여라든가 공동 개발이라든지 공동의 어떤 목적 추구를 해나가는 이러한 시스템이 변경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개인의 능력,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아주 뛰어난 능력을 이미 넘어서는 기술의 발전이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바깥으로 향하는 부분에서 이제 내면 쪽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오기 시작하는 어떤 이 방향성이 이제 변경되는 어떤 그러한 변곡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명리학의 법칙에서 보면은 이러한 두 가지 유형의 인간의 본성을 그대로 찝어내는 법칙이 있습니다. 이게 육친의 법칙에서 보면은 내향과 외향의 두 가지의 패턴을 구분해내는, 이 먼저 외향적 성향을 잘 그대로 나타내는 법칙이 뭐냐 하면은 비견과 겁재의 육친입니다. 비견과 겁재의 육친이라는 것은 바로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라든지 주위 사람들과 경쟁이라든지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하는 것이라든지 그 다음 경쟁을 하면서 또 협업을 하고 같이 공생을 이루어내려고 애를 쓰는 이러한 모든 패턴의 작용들이 바로 본성의 작용들이 바로 비견과 겁재의 작용이다. 그래서 이러한 작용이 비견과 겁재는 양의 속성을 지닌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음의 속성을 지니는 내향적인 성향의 육체는 어떤 것이냐? 바로 식신과 상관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식신과 상관이라는 것은 가능하면은 외부의 관습이라든가 외부의 조건에서 자유로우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게 그러면서 가능하면 자기 내면의 재능에 치중하는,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창의적인 자질을 최대한 이끌어내고 발휘해내는 것, 좀 이렇게 제어라든지 구속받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의 본성을 그대로 드러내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식신과 상관입니다. 이게 내향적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음의 본성이고. 그래서 경쟁에서 이게 이제 그 경쟁에서 이게 생성이 되는 것이 바로 이제 경쟁이 우리가 비견과 겁재인데, 이 경쟁에서 본성을 지닌 것에서 생성이 되는 것. 그러니까 비견과 겁재가 생성하는 것이 바로 식신과 상관입니다. 식신과 상관이 부응이 되면은 비견과 겁재는 자기 기운을 상당 부분 드러내야 되고 약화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본능적으로 식신과 상관이 번성하는 것을 싫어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비견과 겁재의 식신상관을 대하는 본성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바로 내향적 자질을 회피하는, 외향적 자질을 가진 사람들이 내향적 자질을 회피하고 좀 이렇게 터부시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이 명리학적인 법칙으로서 해석을 하면은 그 패턴이 잡힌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향성을 가진 사람들은 외향에 더 치중하게 돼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지만은 이제 변화가 아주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우리가 70년대, 80년대, 90년대 이때 보면은 학교에서 초중, 뭐, 고, 대 이렇게 학생들의 그 책상들을 보면은 한 사람의 개인용 테이블입니다. 또 다 뭐 개인용 테이블입니다만은 이제 그러한 테이블에서 한 사람이 혼자서 서던 책상이었습니다. 책걸상이 혼자 서는 건데 이제는 그래서 1인용 책상들이 쭉 교단을 향해서 직선으로 쭉 이렇게 배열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게 뭐 1분단, 2분단 이렇게 분단장도 있듯이 그렇게 나눠지는 그런 패턴이었는데 그 현대 교실의 책상들은 이제는 상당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학생들도 그만큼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5명, 6명 이렇게 해가지고 그룹화되어 있는 소그룹으로 일단은 구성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책상들이 자기들끼리 이렇게 책상 붙여서 사용을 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나가는데 실제로 다 그렇게 뭐 패턴을 잡습니다. 대학도 이 책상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로 떨어져 있는 것보다 연결시켜 놓고 요즘은 강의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떤 면에서 볼 수 있느냐면은 협업과 공생이다. 이 부분에 있어서 가치관이 변경되었다. 개인에서 바깥으로 뛰어나가기 위해 가벼운 개인으로 나갔던 것이 가치가 이제는 여러 사람들이 공동으로 참여해 줄 수 있는 협업과 공생 이러한 그 방향으로 바뀌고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공동의 생활에서의 가치가 주어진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가치 중심이 변경되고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서양에서의 어떤 그런 개인화 성향이 이제는 다수의 공동의 어떤 그런 가치로 전환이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가치 기준이 변경되고 있다. 정말서 양의 본성에서 음의 본성으로 전환이 됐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외향에서 내향으로 전환이 되고 있는 것이고 가치 기준이 변화가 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쉬운 예로 우리가 이 애플의 창업자가 이제 그 두 사람인데 한 사람은 스티브 잡스이고 한 사람은 스티브 워즈니악입니다. 두 인물이 이제 그 아주 성격적으로 보면은 아주 내향적인 인물입니다. 외향성이 없습니다. 대인 관계에 있어가지고 제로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자기 그 내면을 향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본성 자체가. 왜 식신상관을 활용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니까 어쩔 수 없었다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타인과의 협업이 굉장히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제 뭐 이 동양선에다가 잠깐 이렇게 발을 들였다가 이제 거기서 어느 정도 자기 나름대로의 정의를 얻고 이제 허름한 이제 스티브 잡스 집에 차고에서 미팅을 했을 때에 여기에서 이제 이 사람들은 그 자기가 내면 속에 감춰놨던 식신상관의 재능을 표출시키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재능을 협업을 하기 시작하는 부분에서 완전히 새로운 기술 문명의 시대가 열리기 시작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시대가 이 두 사람의 머릿속에서 빠져나왔다. 우리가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류의 모든 기술은 이 두 사람의 예외에서 보듯이 문명의 시작은 내면 속에 있는 식신상관에서 뽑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내향적인 식신상관에서 뽑아내져야만이 가능한데 이 두 사람 역시도 내향적인 식신상관에서 기술이 뽑아졌다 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면 속에서 뽑아졌던 그러한 기술이 결국은 외향적인 어떤 그런 구조 속에서의 발전을 이루었다 하는 점입니다. 이게 통제된 사회에서라면 이 기술은 발전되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시장 경제 체제에서 이 기술이 발전되었던 겁니다. 왜? 식신상관에서 나오는 기술이기 때문에 제어와 통제가 되어버리면 이 기술은 써먹을 데가 없는 기술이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유롭게 풀어질 수 있는, 펼칠 수 있는 시장이 있었기 때문에 이 기술은 응용이 될 수 있었고 확산될 수 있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식신상관의 본성과 비견급제의 본성이 결합을 이루고 그 결합 속에서 조화를 이뤘다. 이런 의미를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향과 외향 그리고 음양의 조화와 균형, 가장 완벽한 어떤 음양의 법칙이다. 이 음양의 법칙은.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에서도 이건 그대로 투영이 되는 것이고 그대로 읽을 수 있는 법칙이다. 이런 의미를 지닙니다. 그래서 비격과 급제를 통해서 현대 문명도 발전이 되어왔고 인간의 본성도 내향성과 외향성이 우리가 아우를 수가 있었다. 그래서 이러한 점들을 우리가 이 명리학의 법칙을 통해서 현대 사회를 코드를 읽어낼 수 있는 지혜를 얻는 것, 이것 역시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